안녕. 안녕. Hello. Hello. 오랜만에 집에서 켰어. 뭐 그런 게 있어요.
누나 동생 오늘 군입대하는데 기분이 어때?
아니 앞에 쿠팡 배송이 와 있는 거야. 그래서 어 뭐야, 내 건가? 내가 뭐 시켰나? 나는 시킨 게 기억이 안 나. 열었는데 무슨 군인 그 뭐야 옷 있잖아, 그거 입는 거, 그게 온 거야. 나는 마병대 두 간다. 그 어쩌라고 이런 거야. 마병대 두 간다고 했다. 뭐 어디서 갑자기 또 말투 탑재해가지고.
너 요요 알아?
압니다!
찡! 찡! 오, 요요 비싼 거네. 자, 가자.
감사합니다!
요자 쓰면 안 돼.
알겠습니다!
이번에도 영상 편지 면회 가나요?
영상 편지요? 그래, 내 동생 꾸티뉴 드디어 다시 군대에 간다고 하는데 제발 가서 나오지 마라. 그냥 말뚝 박아라 제발. 저번에 전역했을 때 진짜 눈물 나더라. 티뉴한테도 5,000개 영편 팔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그냥 공짜로 해버렸네. 얼음 이지랄, 뭔 얼음이야. 가서 망치로 땡 해버릴까 보다. 꺼져 이 미친놈아. 나도 일하는 중이야. 얼음 이지랄. 아 진짜 짜증나. 아니 심부름을.
들어와.
와 쓰레기장.
나 지금 600다리야.
어쩌라고 600달이야.
400다리가 또 오는 거야, 맞아.
뭔 개소리야.
나가!
아니 그리고 좀 치우세요.
월드 클래스 지금 방송하잖아! 나가라고.
꾸센티미터님 별풍선 10개
월드 클래스라고요?
사람들이 있잖아!
감사합니다.
어디?
꾸티뉴 부조리.
미친놈 아니야 완전히. 정신 차려.
나가!
그게 다 네 시청자가 아니야.
아!
아, 저 새끼가. 아 일단 맞다. 밥을 좀 시키려고 하거든? 메뉴 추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냉채족발.
아 냉채족발 싫어. 나 오늘 냉채족발 안 땡겨.
더필름님 별.
쭈꾸미 볶음.
쭈꾸미 볶음 말고 다른 거. 나 그거 안 땡긴다니까.
수제버거 어떠세요?
아 버거 헤비해.
새우찜이나 대게 어떠십니까?
아니 제가
그냥 먹어! 왜 반찬 투정이야?
어제 고모한테 연락 와가지고 전화통화하다가 사촌 언니랑 오랜만에 전화했는데 나한테 근데 너 결혼은 언제 할 거야? 해서 <laughs> 근데 언니도 아직 안 감. 됐고 언니나 해 이랬는데 아 생각해보니까 자기도 안 해놓고 씨. 그냥 물어본 거 아닌가요? 아니 근데 명절이라고 또.
결혼하면 2세 계획으로 잔소리함.
아 진짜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근데 나는 잔소리할 사람이 없어서 좀 뭐 그래도 그렇긴 한데 여러분 입장에서는 만약에 갈 때마다 진짜 취업, 뭐 결혼, 뭐 이런 거 여러 가지로 얘기하면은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그래서 난 아예 안 감. 근데 저 안 가는 거를 저는 진짜 추천 안 해요. 저는 이게 뭐 그렇지만도 저도 이제 20대 때 너무 바쁘게 살다 보니 명절에 제대로 안 가가지고 가면은 또 그냥 아버지한테 아, 나 빨리 가야 돼, 나 일하러 가야 돼 하면서 오거나 하여튼 그 명절에 되게 가족들을 외롭게 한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 벌을 받고 있어. 나도 명절에 되게 많이 외롭거든. 만날 가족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또 옛날 생각도 나고 그래도 조금은 인사라도 하러 가는 걸 추천해요. 나중에 후회해요 진짜로. 많이 후회스럽더라고. 내가 그때 뭐가 바쁘다고 명절 하루 있다 오면 되는 거를 굳이 아침에 갔다가 저녁에 일하러 가야 된다고 올라가고 아니면 아예 안 내려가고, 에?
선비는 일직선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에?
선생님 졸려요.
졸리면 자! 이 쌍놈. 이건 알이야, 알. 명태알. 맛있다. 아, 근데 너무 매운데? 큰일 났다. 와, 콩나물 진짜 많다. 양이 미쳤다, 근데. 영겸랑, 떡이 일로 인사해야지. 오랜만에. 뭐 무거워졌어? 어짜. 안녕하세요. 떡이에요. 아, 매워. 아, 너무 매워. 어떡해. 너무 매워가지고 지금. 응? 연휴에 혼자 있다는 거 보니까 방에 있는 티뉴는 사람 취급을 안 하네요. 강아지인데요, 첫째 강아지. 그렇게 생각해야 마음이 편해. 인간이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인간 새끼가 저렇게 할 수가 있지? 막 이런 생각만 드는데 강아지라고 생각하면 강아지가 돈도 벌어와 이렇게 하면서 아침에 일어나서 방에 들어갔는데 방송방 개판이야. 인간이라고 생각하면 아 진짜 인간 쓰레기 같은 놈 이렇게 나오는데 강아지라고 생각하면 컴퓨터도 꺼놨네, 조명도 껐네, 화장실 가서 대소변도 볼 줄 아네 이러면서 마음이 편해요 아주. 와 근데 이거 봐. 완전 순살이야. 짱 맛있어. 근데 너무 매워. 아, 뭐를 마시지? 이게 징기스칸인데 이거는 보드카 엄청 센 거. 보드카. 이거는 일본에서 엄청 싸게 팔길래 샀는데 아직 한 입도 못 먹어봤다. 이거는 생일날에 받은 무슨 화이트와인 같은 거고 이거는 뭐지? 이것도 생일날에 받은 거 같은데 이건 뭐지? 샴페인인가? 이것도 생일날에 받은 모에 쌍놈. 아니 모에 쌍놈이 아니라
야, 이 쌍놈 새끼야!
예?
산토리 하이볼을 먹을까? 산토리. 그러면 이거를 얼마나 타지? 레몬 넣고 아침마다 먹는 레몬즙인데 여기 이걸 이렇게 타라는 거지. 이렇게 타고. 오, 맛있는 것 같아 뭔가. 먹어볼게. 짠! 오늘 연휴니까 너네도 한 잔해. 이게 무슨 맛이지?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구리 일로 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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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추석이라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내가 왜 네 할머니야? 옛날에 야툰을 봤는데 야툰이 진짜 재밌더라고. 야한 만화책도 스토리가 있어서 재밌는 거거든? 그냥 막 냅다 야동 막 이런 거 말고, 이런 거는 여자들이 별로 안 좋아해. 내가 알기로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 물론 뭐 핵심충이라면 그럴 수도 있기는 한데 스토리가 있는 게 굉장히 재밌어. 야동도 스토리가 있긴 해. 내가 본 야동 중에 진짜 충격받은 건 갑자기 뭐 이렇게 간호사가 들어와. 이렇게 들어온 다음에 아프시죠? 엎드리세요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막 둘이 막 갑자기
영차! 예?
이건 말도 안 되는 스토리 아니에요? 아, 노래하러 가고 싶다. 노래 오랜만에. 방음부스도 뺏겨가지고 내 방음부스에서 노래도 못하고. 그리고 제가 오늘 왜 모바일 방송으로 켰는 줄 알아요? 저게 부러졌어. 저거 어떻게 고쳐야 되지? 아니, 저거 문 열다가 부쉈어 내가. 그리고 임상찬이 지 방송방에 있는 거를 여기다 갖다 놔가지고, 안 그래도 내가 이 좁은 방을 더 이렇게 해놨는데 임상찬이 지 안 쓰는 의자를 여기다 갖다 놓고 PC 시켰다고 여기에다가 다 깔아놓고, 어? 지금 내 방을, 내 방송방을 임상찬이 창고방으로 쓰고 있어. 잘 나가면 그럴만해. 참는다. 내가 참아야지. 학고가 참아. 여기도 <laughs> 한때는. 아, 갑질할 때가 좋았네 생각해보니까. 티뉴의 낙수를 받으려면은 창고 방으로 내줘. 아니 저 자식. 와 진짜 저 새끼 어떻게 저렇게 많이 저렇게 컸냐? 어? 대가리가 컸으면 이제 그만 독립시켜주자. 아니 그래야 되는데 저 자식이 안 나가고 자꾸만 아, 뭐.
티뉴가 잘나가야 나중에 또 금을 훔치지.
그거는 정말 너네랑 나랑 알고 있는 비밀이니까 조용히. 나한테 금 2개, 아니 2개. 근데 지금 금값이 엄청 비싸졌잖아. 내가 상찬이 금을 2개를 가지고 있어.
우리만 믿어. 우리 입은 헬륨 풍선 급이야.
아니 근데 나는 지금 있는 애들은 진짜 믿어. 이미 전달됐어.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야. 누나 이과 나왔구나. 나 이과 문과 그런 거 없어. 나 농고 나왔어. 거기에서 고무신 신고 농사 짓고, 그리고 거기에서 무서운 스타일의 사람. 어떤 말인지 알지?
아니요.
짱! 일장 같은 그런 거야. 양봉도 <laughs> 좀 치시나요? 아, 이거를 진지하게 안 듣는구나 너네는. 내가 맨날 무서운 사람이야 하는 거는 진짜 무서운 사람이라서 무서운 사람이라고 하는 거지. 별명이 뭐였어요? 나 땅콩.
강릉 부지깽이 이런 거 없었어? 멜킬 별명이 지읒밥 같다.
강릉 부지깽이? 그런 건 없었는데? 별명은 땅콩, 움파룸파. 아니면은 뭐 있었지 또?
아, 난쟁이 똥자루는 써니만 나한테 난쟁이 똥자루라고 맨날 부르고, 아니 근데 써니가 나랑 2cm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나한테 난쟁이 똥자루라고 부르거든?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나는 그 정도를 평생 못 크잖아. 아니지. 나도 만약에 허리 피고 어깨 피고 나 완전 나 말린 어깨잖아. 내가 이렇게 피고 하면은 내가 151에 넘을 수도 있지. 개소리 하지 마. 8번 출구 게임 영화로 나온다? 아, 근데 나는 공포 영화는 진짜 절대 안 봐.
공부영화 마시죠.
그러면 지나가는 꾸티뉴가 그렇게 말하겠지. 네 얼굴이 공포다. 그 지랄 하겠지. 병신 같은 새끼 내가 모를 줄 알았지? 그냥 난 네 말투가 공포야.
어떻게 알았어?
병신아. 들어가. 짜증나게 하지 말고.
네 면상이 공부야.
나 그거 봐봐. 그 지랄 할 줄 알았어. 아, 내 화장실을 가야겠어. 샤랄랄라 라라라. 보리. <laughs> 야, 야! 왜 그래? 엄마랑 하와이에 왔는데. 여러분들, 제가 하와이에 왔어요. 여기 바다 view가 있는데 바다 view 보여드릴게요. 와! 임선비, 너 언제까지 이렇게 이쁠 거야? 나도 모르겠어. 나도 언제까지 내가 예쁠지 모르겠어. 정말로. 어? 근데 초점 왜 못 잡아? 이 새끼 핸드폰 왜 이래? 어? 왜 뒤를 잡아? 어? 안 되겠다. 하프 계속 나. 아, 일단 자야겠다. 어.
갈 때 가더라도 욕 한번 해주십시오.
명절에 어떻게 욕을 해요?
섹시여캠 보러 가게 얼른 쉬러 가 주십시오.
아, 씨발라.